배고파. 오. 위. 배고파. 도착. 애들 어딨지? 나 가방. 응. 오. 오. 가자!
아, 어, 놀래라.
깜짝아. 예. 야! 왜 이렇게 앉았어? <laughs> 우와! 아! 우와!
진짜 찍으면서 보고 있는 거야?
어?
진짜 찍으면서 보고 있는 거야?
어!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이거 다리야?
이렇게 일찍 도착할 줄 몰랐어요.
대박이다.
<laughs> 제가 이제 시켜놓고 기다리고.
얼굴 나오면 진짜 맛있다.
얼굴 안 나와. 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촌 누나가 갔는데 한 칠백 명 정도 카페 하는 거.
왜?
거기가 제일 인기 많은 거. 근데 거긴 가지 말래. 거기 가지 말고 무슨 중대 앞에 있는 스타벅스가 제일 좋다. 아예 거길 가래.
스타벅스에 그거 먹어야겠다.
왜?
가자.
저희 삼촌이 머리를 길게 그 삼촌, 막내 삼촌.
아, 더워.
오빠네, 오빠네 가족 디엔에이에는 장발에 대한 욕구가 있나 봐.
햇빛은 없는 것 같은데.
꼴을 싫다요.
오빠 롤 먹을래.
엄마랑.
야, 롤?
이거 롤.
티라미수 롤?
어.
우와.
어, 빙수도 있어.
야, 이거 크로플도 있잖아.
빙수도 있다. 어. 어, 그러게.
근데 이게 롤이 하나만
몰랐어?
어, 하나, 하나.
나오는 거야? 아, 뭐야. 빙수, 우와.
어, 완전 옛날 빙수.
이거 분명히 직원이 우리 밥 먹으러 온 줄 알 거야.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어. 아니.
아, 얘들 점심 안 먹고 왔구나. 이거 진짜 완전 옛날 거네. 아, 그래서 레트로.
그냥 섞어서 섞어야 돼.
응.
같이 갈래? 같이 가서 너 오빠 옷 좀 골라볼래?
조심히 나가세요.
바이바이. 또 봐요.
가요.
바이바이. 얼굴은 모자이크 해줄게. <laughs> 집에 갈 거예요. 열심히 하고 있어.
나 하고 오라고?
아니, 나 열심히 하고 있다고.
아,
역시 마스크를 껴야 예쁜 것 같아.
맞아.
뭐?
물어본 거 아니었어?
뭐야?
안녕? <laughs> 너가 허락, 너가 허락하면.
<laughs> 뛰어라! 가거라! 난 잘 살아서 올게. 일로 가야지.
어, 일로 가볼까? 갔다 올게, 그럼.
응. 잘 가. <laughs> 떠나네. 어딨지? 일로 온다는데 오겠지 뭐. <laughs> 온다 온다. 어, 왔어. 아, 다시 가? <laughs>
어, 얼굴 빨갛지?
어. 하늘이 너무 예뻐.
음.